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아, 부부카에서 전해드리는 아, 추천 차량, 아, 오늘은 추천해드릴 차량이 아, 바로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오밴 차량입니다. 등급은 씨브이엑스 디럭스 차량이고요. 음, 우선 판매 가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천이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 팔삼구에 이삼칠이, 이천십사 년식 십사 년 일월 십오일 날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입니다. 미션은 오토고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회색 차량입니다. 어, 오밴의 장점이 뭘까? 오밴이라고 하면 어, 뭐 십일 인승의 차량 같은 경우는 승합으로 분리가 돼서 어, 최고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 이상을 밟을 수가 없죠. 하지만 오밴 같은 경우는 형식이 이제 화물로 들어가고 어, 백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상세 사진 한번 바로 한번 볼게요. 아, 정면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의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외판 상태, 광택, 광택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면 모습이고요. 후면 모습입니다. 네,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네, 뒤쪽에서 바라본 앞쪽의 모습이고요. 네, 계기판 십일만 구천백오십 킬로미터 주행거리 확인이 됩니다. 네, 앞좌석, 앞시트 두 좌석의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시트 상태는 양호하게 보입니다. 운전석 모습이고요. 도어 트립 모습입니다. 네, 뒷좌석은 세 명이 탈 수 있는 시트가 들어가 있죠. 네, 핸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거치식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열선 시트 이렇게 달려 있죠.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습니다. 네, 도어 트립의 버튼들이고요. 오디오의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에, 화물칸의 모습입니다. 딱 상태 양호하고요. 실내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천장은 이렇게 엠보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엠보싱의 장점은 바로 이제 어떤 소음과 또 여름철, 겨울철, 어, 어떤 방한과 그다음에 너무 더울 때 열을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겠죠. 열선 시트 말씀드렸던 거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네, 타이어 상태 트레이 아주 좋습니다. 휠 상태 좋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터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팔삼구에 이삼칠이 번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원동기 같은 경우는 살짝의 미세 누유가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성능 점검할 때 약간의 기름만 살짝 보여도 미세 누유를 체킹하는 경우가 많은데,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시운전과 그리고 하체 점검, 누유 점검을 다시 한번 해서 해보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게 가장